안녕하세요, 코코넛 캠핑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텐트의 종류와 캠핑 방식에 따라 부르는 다양한 캠핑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텐트 스펙 읽는 법 2탄, 텐트의 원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중에 보면 정말 많은 텐트들이 있는데요. 어떤 텐트는 작은데 가격이 비싸고, 어떤 텐트는 큰데 가격이 저렴하고, 또 외관은 비슷해 보이는데 어떤 텐트는 비싸고 가격이 천차만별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다 브랜드빨이나 거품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거품이나 브랜드빨이 있는 제품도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대부분의 유명한 텐트 제조사의 텐트들은 다 비싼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이유 중에 하나인 텐트의 원단, 정확히 말하면 원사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인터넷이나 캠핑 매장에 가보면 텐트에 저마다 규격 스펙이 있는데요. 여기는 텐트의 사이즈, 무게, 재질, 코팅, 직조 방식, 방수 등급, 가격 등등 텐트의 다양한 정보들을 적어놓습니다. 그럼 오늘은 텐트 선택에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는 텐트 원단 두께 읽는 법과 이 정보를 가지고 과연 난 어떤 텐트를 골라야 하나에 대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에 드리는 해석은 텐트의 재질이 동일하다고 가정했을 때의 비교라는 것을요. 텐트의 재질에 따른 차이는 다음 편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텐트는 폴리, 나일론, 면 같은 원단으로 된 실을 서로 잘 엮어서 텐트를 만듭니다. 여기서 텐트의 D, 데니어와 T, thread라고 하는 용어가 항상 등장합니다. 150D, 210D, 초보분들은 무슨 말인지 모르시고 가격과 외관만 덜컥 보고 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부분을 잘 안 보시고 구매하시면 내가 텐트를 구매할 때 피칭하고 잠을 자려고 상상했던 곳에서 몇 분도 못 버티고 텐트가 찢어진다든지 더 가볍고 나에게 적합한 텐트를 살 수도 있었는데 굳이 무겁고 큰 텐트를 가져가 생고생하는 경우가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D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D란 데니어의 줄임말로 한마디로 텐트에 쓰여진 실의 굵기를 말합니다. 비단 실크 한 가닥을 9km 펼쳤을 때 무게가 1g이고 이것을 1D라고 합니다. 즉 예시에 나와 있는 100데니어는 이 텐트에 사용된 실 한 가닥을 9km 펼쳤을 때 무게가 100g이라는 뜻이고, 만약에 600D라면 똑같은 실 한 가닥을 펼쳤을 때 무게가 600g이라는 뜻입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실이 굵을수록 무게가 더 무거우니 한마디로 결국 D가 높다는 말은 실이 더 굵고 무게가 무겁다는 뜻입니다. 만약 똑같은 원단이라면 당연히 D가 높을수록 더 굵기 때문에 더 튼튼합니다. 기억하세요. 똑같은 원단일 때입니다. 또 실이 두꺼울수록 햇빛이 침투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자외선에도 더 강합니다. 즉 더 오래 쓸 수 있다는 말이죠. 다음은 D thread입니다. thread는 면적당 가로 세로 엮여있는 실의 개수입니다. 210D라는 건 동일 면적 내 가로 세로 실의 개수가 총 210개가 엮여있다는 뜻입니다. 즉 D가 높다는 것은 가로 세로 실이 좀 더 촘촘하게 짜여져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실의 개수가 많다는 건 그만큼 더 무겁고 튼튼하다는 뜻이죠. 기억하세요. 이것도 똑같은 원단을 사용했을 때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실의 굵기가 얇을수록, 즉 D가 작을수록 T가 높습니다. 반대로 D가 높을수록 T가 낮죠. 당연히 똑같은 크기 안에 실이 굵으면 더 적은 개수가 들어갈 수 있는 반면에 얇은 실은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죠. 만약 D와 T가 둘 다 높다면 이건 엄청나게 두꺼운 실로 엄청 촘촘히 만들어진 텐트란 뜻입니다. 반대로 둘 다 낮으면 엄청나게 얇은 실로 듬성듬성 만든 텐트인데 이런 텐트는 당연히 없겠죠. 자, 그럼 이 D와 thread가 텐트 부위마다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으로 D가 높으면 T가 낮고 D가 높으면 D가 낮기 때문에 텐트 스펙에 두 개를 같이 써주면 아주 고맙겠지만 대부분의 텐트에는 D, 즉 데니어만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텐트 바닥은 돌이나 나무 그 외에 장애물도 있고 우리가 바닥에 앉아서 움직이다 보면 당연히 바닥에 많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텐트의 바닥은 다른 부분보다 더 두꺼운 실, 즉 더 높은 D로 제작해서 내구성을 높입니다. 텐트의 플라이, 즉 껍데기 역시 외부의 충격이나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닥 다음으로 데니어가 높습니다. 이너 텐트는 특별히 내구성이 필요한 경우가 없어서 그보단 더 얇고 통기성이 좋은 재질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텐트 플라이 기준 70D 이하를 경량 텐트, 30D 이하를 초경량 텐트라고 부릅니다. 경량으로 갈수록 무게는 가벼워지지만 그에 따라 실 두께가 얇아져 강도도 더 약해집니다. 특히 겨울은 실이 딱딱해지기 때문에 바람이나 충격에 대한 강도도 다른 계절보다 더 약해지는데, 그래서 4계절 텐트는 보통 3계절 텐트보다 실이 더 두껍습니다. 시중에 파는 4계절 텐트는 보통 30D 이상, 3계절 텐트는 보통 30D 이하입니다. 그러니 4계절 텐트가 더 튼튼한 대신 더 두꺼운 실을 사용하니 3계절 텐트보단 더 무겁습니다. 이처럼 주력 사용 용도나 계절에 따라 나에게 적정한 D를 찾아서 고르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 겨울에도 캠핑을 가고 싶다 하시면 더 데니어가 높은 텐트를 찾으시면 되고, 나는 너무 추운 겨울 말고 봄, 여름, 가을만 할 거다 하시면 데니어가 좀 더 낮은 대신 가벼운 텐트를 고르시면 되겠죠. 용도도 마찬가지로 내가 오지나 산 위에서 사용할 거다 하시면 날씨나 지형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더 높은 데니어의 텐트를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주로 오토 캠핑이나 데크 위에서만 사용할 거다 하면 상대적으로 더 가볍고 낮은 데니어의 텐트를 선택하시는 것이 더 현명한 결정이겠죠. 오토 캠핑용 텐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토 캠핑은 주로 장비들이 크고 무겁고 아이들이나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텐트에 쓰러지고 걸려 넘어지고 했을 때 더 큰 충격을 버텨야 하므로 D가 높을수록 좋겠지만
보통 70D 근처면 웬만한 충격에도 잘 버티고 150D 이상은 아주 튼튼합니다.
대신 무게는 그만큼 더 무거워지니 내 트렁크의 수납 크기와 텐트의 무게나 아이들과 함께하냐 커플이냐 미니멀 캠이냐에 따라
70D 기준 위아래로 보시면 됩니다.
타프도 마찬가지로 똥바람같이 외부 힘에 버티거나 외부 충격에 강해지려면 D 숫자가 높을수록 좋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타프는 주로 햇빛 차단이나 그늘을 위해 사용하죠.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햇빛 차광력과 자외선 차단력은 다릅니다. 실제로 타프 차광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가로 세로 실의 개수, 쓰레드입니다. 실이 더 촘촘하게 되어 있을수록 햇빛이 투과되는 양이 더 적겠죠. D가 높을수록 실이 굵기 때문에 자외선이 침투하는 데까지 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력은 더 좋아집니다. T는 차광력, D는 자외선 기억해두세요. 그래서 타프는 보통
텐트와 마찬가지로 150D 정도면 충분하고
거기에 쓰레드가 높으면 높을수록 햇빛 차단 능력이 더 좋습니다. 대신 당연히 D나 T가 높을수록 더 무겁습니다. 백패킹용 타프는 당연히 더 낮은 데니어의 실을 사용해 더 가볍게 사용하겠죠. 흔히들 실타프라고 부릅니다. 데니어가 낮으면 강도가 약하다고 했는데 이 부분은 원단 재질로 최대한 커버합니다. 대신 앞서 말씀드린 200D 타프보다는 차광력이 당연히 더 약할 겁니다. 원단 재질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코팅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코팅도 역시 다른 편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텐트의 일반적인 사양인 데니어와 쓰레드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제 텐트 스펙을 볼 때 그냥 넘어가는 D와 T에 대해 잘 이해하시고 내 용도에 맞는 숫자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길 바라며 무조건 비싼 텐트가 항상 무조건 좋지 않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는 원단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원단 3탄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